안녕하세요. 빌행사 브이로그의 권하인 팀장입니다. 네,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<laughs> 드리게 됐네요. 예, 카메라 앞에 오랜만에 서니까 굉장히 떨리고 설레고 막 이러는데, 제가 한 2달 전쯤에 게시글을 통해서 2달 정도 쉬겠습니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2달이 조금 넘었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쉬다 보니까 쭉 이렇게 쉬게 됐는데, 앞으로는 여러분들한테 기존처럼 영상을 통해서 계속 찾아뵈기는 할 거예요. 그런데 이제 매일 업로드를 해드리는 기존의 방식에서 매일이 아니고 한 일주일에 두세 번씩, 요 정도만 쉬엄쉬엄 업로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. 제가 그동안은 너무 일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쉬는 날 없이 가정에도 좀 소홀하고 이랬었는데, 앞으로는 가정에도 좀 충실하고 또 일도 열심히 하는 그런 관계들을 계속 유지를 하려면 일주일에 매일매일 업로드는 좀 힘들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앞으로는 영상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만 업로드 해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는 그렇게 채널이 운영이 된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쉬는 동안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시고 연락해 주시고 하셨습니다. 제가 게시글을 통해서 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못 보셨던 분들이 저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을 좀 하셨던 것 같은데 전혀 일이 없었고 저는 잘 쉬다 왔습니다. 그래도 그렇게 걱정해 주셨던 분들께 다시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제가 내일은 영상 하나를 업로드를 해드릴 건데 천안에 가서 촬영을 해갖고 왔어요. 그런데 그 천안의 영상은 기존처럼 리뷰를 하지는 않았습니다. 영상을 통해서만 보여드리는 집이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고요. 이 다음 영상부터, 그러니까 천안 영상 다음부터는 기존의 방식처럼 열심히 떠들면서 리뷰를 할 거니까 영상 제 목소리가 <laughs> 그리우셨던 분들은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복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내일 천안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